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사일간 충주 옹달샘 시장에서 열린 추억의 장터 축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또 시민들에게는 즐거운 볼거리와 다양한 먹거리를 선보이고자 옹달샘 시장 상인회에서 마련한 축제였습니다. 삼십사, 오 도를 오르내리는 무더운 날씨에도 많은 충주 시민들의 관심 속에 즐겁고 뜻깊은 장이 됐습니다. 이번 행사가 펼쳐진 충주 옹달샘 시장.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충주 남부시장이라고 불리던 곳이었습니다.
일본 거를 이제 빼갖고 골목형에 대한 이미지를 봐서 남부시장은 없애고
음. 음.
네.
물이 흐르는 옹달샘 시장으로 하자. 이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이게 개설이 되면서 골목형 사업이 상설됐습니다.
아. 음. 건물을 지으면서 약간은 어, 일본식으로, 일본식 건물을 우리 지금의 말하면 리모델링 하면서 기초는 놔두고 리모델링 하면서 약간 우리 지금 현대 현대 시대 저 풍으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시장 이름도 바꾸고, 그 다음에 물이 흐르는 옹달샘 시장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테마를 가지고 장, 시장을 다시 열어놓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삼십여 곳이 넘는 회원 상인분들이 힘을 합쳐 새로운 변신을 한 충주 옹달샘 시장. 이 시장에는 옹달샘 시장과 한평생을 같이 한 사장님이 계십니다.
여기서 하셨었어요.
아, 여기서 하시다가, 네.
네, 여기서 하셨다가 지금 한 사십 년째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사십, 사십 년이면 여기 이 동네 그러면 토지신이신데 거의?
예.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돈을 좀 벌었다고 그 장학기금도 오백만 원 내놓고 상인회도 좀 내놨습니다.
예. 예. 어머나 세상에.
아.
이야, 그러면 한 번 수가 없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예.
들어가면 좀 네. 옛날 소박한 거 그대로 그 모습으로 장사했던 그 자리입니다.
응, 응. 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 그렇죠.
네네.
사십여 년을 한결같이 옹달샘 시장을 지키고 계신 사장님. 과연 누구일까 궁금해서 식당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서자 사장님의 오랜 세월의 연륜만큼이나 깊은 푸근함이 먼저 느껴집니다.
사십 년이라는 게 그냥 있는 게 아니네요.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저 안에도 꽉 찼어요.
아, 대단하시네.
안에 인테리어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말이죠. 그냥 옛날 저기 시골 포장마차 온 기분이에요.
네. 아, 여기, 어, 어. 그런데, 네, 또 지금 우리 또 요즘 현대식으로 우리 오픈 주방 있잖아, 오픈 주방.
<laughs> 어. 그러니까 오픈 주방.
주방이 다 오픈돼 있으면서 바로 옆에서 이렇게 식사하시고 약주하시고 너무, 네, 어, 독특합니다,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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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식, 일본식. 어. 아, 그러니까요.
손님들이 식사를 하는 공간 옆에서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시는 사장님. 식당의 역사만큼이나 삶의 역사가 훈장처럼 깊게 새겨진 사장님. 오늘도 어제와 다름없이 식당을 찾으신 손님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시는 모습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정성을 다하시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여기 보니까요, 어, 반찬이 뭐 뷔페식으로 쫙 이렇게 지금 <laughs> 나와 있는데 그냥 딱 봐도 너무 이렇게 맛있게 보이면서 이렇게 우리 집에서 엄마가 직접 하신 만드신 나물도 다 지금 종류가 다 나물이거든요. 너무너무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이게 우리 그냥 일반 그 식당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파는 그런 반찬 느낌이 아니고요. 우리 저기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 우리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계신 시골에 가면은 우리 그 할머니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손녀 왔다고 이렇게 해주셨던 그 반찬 정말 시골에서 시골에서 밥, 집밥 먹는 네 그런 반찬이 딱 그, 어, 어, 정말 그냥 봐도 막 군침이 <laughs> 막, 막 돌아요. 옛날 생각이 나면서.
무채나물이며 미나리 무침, 그리고 가지나물 무침까지 단순하면서 소박한 밑반찬들이지만 정갈하면서도 우리 사장님의 깊은 손맛이 우러나는 모습입니다.
제가 여기는 지금 반찬을 다 한 번씩 먹어보고, 먹어보고 싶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딱 지금 철이 열무철이잖아요. 열무 물김치. 아 그냥 그, 지금 어우 때깔이 익은 게 정말 맛있게 익었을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익은 열무 물김치, 요즘이 제철인데
소면에 그거 국수 얘기했잖아요. 그거 저 국물, 국물이 중요하거든요. 국물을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열무김치 국물에 소면을 한 사발 말아먹으면 요즘 같은 더위에도 입맛을 살리는 데는 말 그대로 제격일 텐데.
새콤, 달콤, 저처럼 상큼. 딱 정말 제 입맛에, 제 입에 딱 맞는 거 보니까 제가 워낙 또 이렇게 한식을 좋아하니까 이 모든 분들한테 딱 이렇게 입맛에 맞으실 것 같아요. 정말 새콤달콤 상큼 깔끔 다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건 뭔가요? 이것도 음식 재료인 것 같은데?
직접 쓰신 도토리묵입니다. 이거. 아, 금방 나온 겁니다. 금방. 아주 좋습니다. 아주. 네, 제 손때까지 <laughs> 묻어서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 막 쓴 도토리묵에다가 그 옆에는 또 이렇게 아유 이렇게 거기에는 조금 거시기한데 직접 무농약으로.
오늘 사장님의 텃밭에서 직접 수확해 오셨다는 신선한 채소까지. 보기에는 다소 부실해 보이지만 저런 채소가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은 법입니다. 팔순을 넘기셨다는 사장님. 사십 대 초반부터 식당을 운영. 강산이 네 번 바뀐 세월을 이 식당 안에서 보내셨습니다. 그동안 두 아들이 가정을 꾸렸고 지금은 착한 두 며느리가 시간이 되면 시어머니를 도와 식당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옹달샘 시장에서는 물론 충주 시내에서도 그 맛을 알아준다는 도토리묵. 짙은 갈색의 도토리묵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음.
막걸리 안주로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도토리묵.
음.
그것도 사장님이 직접 쑤셨다는 도토리묵. 사실 이 도토리묵은 흔하면서 또 귀하디 귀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도토리네. 진짜 도토리네.
그래서 이 귀한 도토리묵의 맛을 즐기러 많은 분들이 이 식당을 찾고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 가게 자주 오세요?
예. 야, 자주 오세요.
오, 단골이시구나.
야, 단골이죠, 여기. 여기 남부시장에 야, 오래됐지, 여기.
오, 근데, 어, 어, 근데 왜, 왜 이렇게 자주 오세요?
내가 혼자가. 예. 아, 왜 오래 자주 오냐면요.
네네.
여기 싸.
아,
싼 욕심으로 오는 겨. 딴 집은 좀 비싸잖아.
음,
근데 그냥 오는 거지.
음.
차 오는 거야. 없는 거야, 그냥.
맛은요?
야, <laughs> 맛있지, 여기.
맛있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요 정도면, 왜냐면 왜 맛있으면, 이 어르신이 안주도 깨끗하게 해줘.
네네. 네.
그냥 뭐 김치라든지 뭐 콩나물.
음,
지금은 이제 콩나물 갖다 안 나왔지. 그럼 콩나물 많이 주면 마- 맛있게 먹고.
음, 어.
그리고 제일 싼 게 이제 좀 싸지.
맛있고 우리 친구가 또 소개해줘가지고 진짜 여기 여 저 저 뭐 옹달샘 이래가지고서 여기 저 충주에서 유명하잖아요. 옹달샘 이래가지고서 옹달샘 저 또 축제도 하고 그래가지고서 아 이거 저 아 구경 왔죠. 여. 아 저 오랜만에 진짜 요 구경도 오고 그래서 여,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들 또 만나고 이러니까 진짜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와서 한 잔 먹고 그래 그러니까 진짜 즐겁고 아주 좋지요.
옆 뭐 음식도 맛있고 다 맛있네요. 그리고 분위기도 좋고.
주방과 손님들이 식사를 하는 공간의 구분이 따로 없는 이 식당. 이 식당의 사장님이 손님들과 한자리에 합석을 하셨는데
맞아.
이 말이에요. 예.
이거 저 가리야?
그런데 같이 술잔을 나누시는 이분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지요?
이 양반은 저 한, 한 이십 년 넘었어, 그지? 여기 온 지가. 그래도 어, 사십 년은, 사십 년은 안 됐지.
사십 년, 사십 년 됐어요. 삼십팔 년.
음, 그런가?
어, 예, 내 여기, 아니, 아니, 어, 아니, 뭐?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오셔서 친누나같이, 누님같이 아주 그냥 와서 오면 누님, 누나! 이러고 들어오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오면, 어, 왔어? 이러면서 술 한잔 하고 서로 이제 뭐, 이제 뭐 옛날 얘기도 하고 서로 이래가면서 지내는 사이고 한 가족이지 뭐, 한 가족.
예, 맞아요. 누님이 맨날, 그래, 맞아, 그지?
이 오라버니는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집 애용하시는 한 최고의 아주, 응?
음, 눈이 와면 또 딱
손님이셔. 어.
누님하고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서는 동생 손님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오전 오후로 두 번씩 반드시 찾는다는 오라버니 손님까지 정말 정겨운 모습입니다.
아, 어머니. 아, 정말 이렇게 굉장히 고우신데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
<laughs> 오, 세상에. 너무 고우시다. 아니, 근데 좀 그냥 뵙기에는 이제 한 일흔 정도 되셨나, 많이, 많이 되시면?
예, 그렇게 보여요?
많이 되셔서 그럴 줄 알았거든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십 년 이상을 더 이렇게 젊게 뵀거든요. 근데 어, 보기하고 다르게 연세가 좀 있으신데 이 식당을 혼자서 운영하시기 힘드시 않으신가요?
때로는 힘들 때가 있지요. 힘 안 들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고, 이거 귀찮다 하면 장사 못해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 사람들이 또 도와주시고, 주변 사람들이, 이웃 사람들이 다 잘해, 저한테.
음.
어, 저는 진짜 참 십분의 일도 못했는데 그 양반들이 뭐든지 있으면 갖다 주고, 그냥 와서 건강하라 그러고, 뭐, 어, 진짜 참 내가 햇님식당에 없으면은 여기 저기 살 맛이 안 난대, 남부시장에.
아. 오, 그 정도로?
어, 그러면서
어.
다 먹을래?
손님들도 오시면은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꼭 그런 말씀을 해.
네. 어허.
힘 닿는 데까지 하지 자식들한테 가지 말라고.
음, 그래, 그거 맞아.
어, 어, 자식들한테 가지 말고, 어, 여기서, 응, 참 저길 때까지 돌아갈 때까지 살라.
정말 근데 주거니 받거니다. 네.
어?
아니, 도토리묵은 이게 원래 손이 많이 가고 정성이 많이 가는데 이, 이걸 직접 써서 지금 제공하시는 거예요?
맞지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제가 뭐 일, 저기 본인이 다 주워 오는 것도 아니고 이제 시대가 좋으니까 앙금으로 해가지고 사는데 이 앙금도 앙금 나름이야.
응. 음, 음, 음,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일등품을 사야 돼. 어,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거를 내가 한 사십 년을 쓰는데 그냥 이제 그 물에 맞춰서 잘 써야 돼.
음,
그래서 뜸을 잘 들여야 되고, 어, 뜸을 잘 들여야지.
음, 뜸을 잘 떠야 되고.
그래야 쫀득쫀득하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손님들이 잡숴보고는 이건 진짜다.
음, 음.
응, 맛있다.
음.
어저께도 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
음.
근데 맛있게 잡숴주니까 고맙지. 저는 항상.
고맙지.
응, 딴 거 없어요.
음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
음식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평가하는 게 아니라 손님들이 다 모든 걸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맛있게 잡수고 참 저그라서 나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지요.
음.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소문을 들었는데 이렇게 돈 많이 버셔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일도 많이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밝히고 싶지를 않은데 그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저 가는 거지 딴 거 없어요.
음, 조금만 밝혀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네.
음.
아, 근데 가- 끝까지 말씀을 안 하시는 거 보면 정말 진정한 네, 좋은, 네, 기부왕이시고 정말 봉사, 봉사 마인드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기부왕이.
어우.
지금은 이제 불쌍한 사람들 여기 거리 다니는 불쌍한 사람들 많잖아요.
음.
그러면 오면 밥도 주고, 응, 응.
아, 또 그냥 못 보시구나, 그런 분들.
음, 그런 면이 좀 있지, 내가.
아, 아,
음. 그래서 그런지 이제 가정이 편하고, 저, 어, 저는 또 성당 다니니까, 음, 어, 그런 대로 또 이렇게 저하게 살고 있어요.
아, 좋은 일을 많이 하시니까.
음, 음.
제가 어, 작은 바람이 있다면 이제 앞으로 이제 더, 더 건강하셔가지고 어, 이 옹달샘 시장에 이 식당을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맛있고 어머, 어머니 손, 손, 손맛, 손맛, 그죠? 손맛 들어간 음식 정말 몸에도 좋고 맛있는 음식들 많이 해주시기를 제가 네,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아유, 너무 감사하지만은 내 맘대로 하는 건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건강도 내, 내 맘대로 못 하잖아.
건강만 하시면 돼, 건강만. 응, 응. 아니 앞으로 한 앞으로 적어도 한 삼십 년 하실 것 같아.
타고나야지. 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그렇게 살 것 같네.
네. 음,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충주 옹달샘 시장은 비록 약 삼십여 곳이 넘는 가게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장사를 하는 충주에서도 작은 규모의 시장이지만 시장 상인들과 손님들과의 정은 옹달샘에서 솟아나는 샘물처럼 한이 없고 끈끈함을 자랑하는 시장입니다.
겹겹겹겹 경사가 났다고 해서 오늘 옹달샘 시장 우리 회장님을 찾아뵙고 그 겹겹겹 경사를 한번 들어보려고.
네. 아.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시민대상에 선정이 되셨다고 하는데,
네.
모르겠어요.
아, 모르는 상을 받으시는구나.
문, 문자만 왔어요.
아, 우리가 문자만 왔어요. 그 문상이네. 네. <laughs> 아주 겹경사를 받은데 충주 시민대상으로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축하드릴게요.
네. 그건 그냥 에피타이저고, 어, 진짜배기, 알짜배기, 왕짜배기가 있어요.
음. 네. 어, 뭔데?
드디어 작년에 회장님 인터뷰할 때 꼭 지원사업 하나가 성공됐으면 좋겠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죠.
고객지원센터 건립이 확정이 돼요.
어, 이야.
제 말 맞죠? 이야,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짜.
어.
드디어 소원하시더니 이루어지셨군요.
네.
아, 저물을 얼마나 드신 거예요?
그러니깐요. <laughs>
소원 옹달샘 마르고 닳도록 다 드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선정이 되셨는지, 예, 소감 한마디.
<laughs>
아, 그게 이제 우리 도청 사업인데요.
네네.
이제 도청 사업에서 이제 제가 한 몇 번을 가서 부탁을 했어요.
음.
그래서 하더니 처음에는 한 두 번 떨어졌어요.
음,
예산이 없는 관계로.
음,
그러더니
음.
음,
저기 작년에 제가 이제 가서 우리 시장에 대한
음,
어.
현황과 어려움과 또 불편함을 말씀드리니까 어, 지사님께서 그때 이제 그때 당시 이시종 지사님이었죠?
음, 음, 음,
그분이 이제 좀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음.
아.
지사님한테 너무 감사하죠, 뭐. <laughs>
어, 그러면 회장님, 이 진짜, 진짜 기대하고 고대하시던 이 지금 숙원 사업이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지금 고객 지원센터, 거기 이제 아직 이제 건립 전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언제쯤 이게 완공이 되나요?
지금 현재 삼 차까지 회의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한 번만 더 회의를 하면 이제 완벽하게 다 나옵니다.
음. 네. 아, 언제쯤 이제, 이제 시-, 시작을 할 것이고.
예. 올 안으로 집니다. 예. <laughs>
아하, 그 올, 올 아니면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번에 이제, 음.
오. 특히 물론 상인분들도 상인분들이지만 고객들의 이렇게 편의를 위해서 이제 지금 이제, 어, 센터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이제 회장님 어떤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실지 또 그게 굉장히 또 궁금해요.
아, 그럼요. 제가 이제 그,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저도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네. 음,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주차장이 지금 현재 일 주차장, 이 주차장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발표를 나중에 경제과에 가서도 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일 주차장에는 고객 쉼터가 이제 생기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생기면은 저쪽 라인 쪽으로, 주차장 쪽으로 저희가 주차장을 이, 운영을 하면서 대학생들이 여기 많이 와요.
네.
이 뒤에 카페 골목이 있다 보니까 건대생하고, 어, 교통대, 어, 그 학생들이 와서 졸업작품 좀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오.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추세로도 가면서
오. 네. 아니 근데 저는 또 이거 이 옹달샘 시장에 이렇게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예쁜 시장인데, 어, 제가 또 대학생들?
네,
학생들이 또 이렇게 모이기 시작한다는 얘기를 또 오늘 또 회장님 통해서 또 처음 듣게 됐잖아요. 근데 어, 저는 좀 궁금해요.
저 중기청 사업을 해서 일억 오천을 받아왔어요.
오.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체험도 하고, 또 그분 그 학생들의 저, 졸업작품 전시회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이 시장에 대한 거에 스케치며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네들의 나름대로 이 동, 이 여기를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네네. 아, 문화를 만들어 가네, 여기서.
예.
거기다가 카페, 카페 말씀하셨잖아.
카페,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그 고- 고객 쉼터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학생들하고 또 일반 어머니들도 여러 주민들도 오면서 동네를 이제 갤러리식으로 전시품을 좀 이렇게 해서 하고 싶습니다.
어, 네네. 음, 네. 어,
자, 바람이 기원이 되고 그 기원이 기운을 받아서 드디어 뜻하시는 바를 다 이루어 주신 우리 회장님의 그 열정과 그 다음에 상인들의 똘똘 뭉친 단합력,
네.
네.
그리고 우리 고객분들의 이 마음이 하나로 뭉쳐서 결국은 민관이 하나가 돼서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합니다.
네. 소원 성취하셨습니다.
그렇죠.
<laughs> 바람대로.
우리 서원 옹달샘에서 얼마나 드셨으면 우리 회장님 얼굴이 소원처럼.
근데 <laughs> 우리 보름달처럼 환하십니다.
네.
그냥.
소원달이 떴습니다.
네.
소원달. 자, 이 소원달의 기운 한번 넣고 가겠습니다. 자, 옹달샘 시장 대박나세요.
하세요.
옹달샘 시장 대박났어요.
대박 나세요.